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행운아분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아니 벌써 이천이십오 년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정신없이 달려온 상반기, 이제는 조금 잠깐 멈춰서서 나에게 어떤 운이 지금 흐르고 있나 한번 돌아볼 시간입니다. 자, 칠월 행운아 분들에게 어떤 운이 다가오고 있을까요? 저와 함께 칠월달 운세를 미리 보기 하면서 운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띠별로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호랑이띠 분들의 종합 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카드를 보면요, 어, 뭔지 모르게 혼자만의 공간에, 예, 은둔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요거, 요 개는 천산둔이라는 개인데요. 물러남, 은둔, 어떤 회피를 뜻하는, 어, 괘입니다. 자, 칠월달 호랑이띠 분들 계획보다 일이 늦어지거나 의욕이 떨어지거나 무기력해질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조금 많이 피곤해요, 안 좋아요, 아, 하는 분들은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며칠 집에서 푹 쉬어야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니 왜? 왜 이런 운이 지금 나한테 오는 걸까? 이거 안 좋은 불운인가요? 아닙니다. 칠월에는 겉으로 보기엔 속도가 줄어드는 듯 해 보이지만 사실은 내면에서 강력하게 에, 이 삶의 방향을 바꾸고자 하는 움직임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운이 바뀔 때요, 어, 우리가 한 발 뒤로 물러나서 관찰을 해야 할 때입니다. 자, 지금 어떤 결정을 빨리 하려고 하시나요? 음, 아닙니다. 아, 빠른, 어, 결정 후에 어떤 결단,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지금 흐름의 판을 이해하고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자, 지금 잠깐 이렇게 나만의 공간에서 홀로 외로이 은둔하듯, 어, 이거 멈춤은요, 결코 후퇴가 아닙니다. 어, 지금은 중심을, 내 마음의 중심을 다지는 시간입니다. 흐름이 잠시, 예, 느려지더라도 그 속에서 중심을 잡고 나를 다지는 시간입니다.
정체처럼 보이는, 어, 지금 실은 가장 중요한 방향을 수정하고 뭔가 변화를 감지하는 그런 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호랑이띠 분들, 자, 고요하게 내면의 소리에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 그러면 하는 일을 때려치라는 소리 아닌가요? 라고, 어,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로 아닙니다. 조용히 좀 명상하거나 기도하면서 지금 내면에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한번 귀 기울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분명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변화를 감지하고 또 새롭게 계획 세우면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칠월달 사업운을 보니까요. 오, 요 괘를 보면요. 어, 내가 이렇게 서 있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훅 다가오는 모습입니다. 뜻밖의 만남이나 달콤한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 괘는 천풍구라는 괘인데요. 천풍구는 우연한 만남, 예상 밖의 어떤 제안, 돌발적인 기회를 상징합니다. 자, 이번 달에 호랑이띠 분들의 사업운은 정해진 계획 말고, 어, 외부에서 이렇게 유입되는 제안이나 만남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능성의 문이 열릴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동시에 유혹적인 말이라든가 어떤 빠른 이익을 준다고 하는 감언이설의 그림자도 같이 올 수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요, 그 제안의 본질을 잘 살펴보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신규 제휴하거나 뭐 입소문, 입소문난 마케팅 방법이라든가 비공식적인 협력 제안은 겉보다 속을 들여다봐야 되는 것을 꼭, 어, 유념하셔야 됩니다. 자, 달콤한, 이렇게 나 힘들 때 달콤하게 다가오는 인연은요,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시험이, 예, 시험에 들 수도 있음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설레는 말 한마디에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계약 구조나, 어, 이면 조건들을 꼼꼼히 검토하는 지혜가 필요하십니다. 자, 조급함 대신 신중함이 칠월달 호랑이띠 분들에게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아, 직장운을 보니까요. 직장에서의 내 모습은요, 어, 벽돌을 자꾸만 쌓고 있는데 왜 자꾸만 무너지죠? 뭔가 내가, 어, 그동안 열심히 뭔가를 했는데 자꾸만 어떤 성과가 내기 전에 일이 어긋나거나, 어, 내가 한 만큼의 인정을 못 받는 모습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어, 칠월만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자, 내가 모르는 안 좋은 어떤 습관, 이런 부분이 바뀌지 않고서는요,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성과를 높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나만의 문제만 어, 그러냐? 아닙니다. 직장 내에서도요, 저 오래된 그 관행 있죠. 고질적으로 고쳐야 되는 거 아는데 그 문화가 있어서, 아, 나 이거 매번, 어, 아, 그, 그 일 때문에 왜 우리 이렇게 가슴에 콱 막히는 일 우리 직장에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 문제들이 칠월에는 조금 어, 나를 아주 어, 이렇게 예, 지치게 만드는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참는 게 미덕일까요? 내 예, 단점 안 고쳐지는 거 그냥 팔자, 팔자거니 하고 그냥 살아야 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칠월에는 뭔가 내가 잠시 멈춰서 나의 문제점이건 내 조직의 문제점을요 살펴보고요, 아니다 싶으면요 바꾸려고 하는 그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그 변화가 칠월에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매일 늦어요. 아우, 꼭 열심히 해서 오는데 차가 막히거나 뭔가 문제 있어가지고 출근길에 항상 그냥 좀 늦는, 어, 습관이 있거나, 아니면 일처리 빨리빨리 못해요. 어, 그리고, 어, 내가 내 실력을 자, 어, 높이기 위한 자기개발 안 해요. 그러면서 눈치 보면서 사실은 시간을 때우고 있는 건 아닌지. 그렇다 그러면요, 우리 배워야 됩니다. 내 능력 향상시켜야 됩니다. 이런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는데, 아, 근데 내 뜻대로 안 돼요. 자, 이, 이런 의지 가지고는요, 우리가 성공이라는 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 어, 운 탓일까요? 팔자 탓일까요? 아닙니다. 내 능력 탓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부터 가장 근본적인 것부터 바꾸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만의 문제일까요? 아, 직장 내에서, 아, 뒤에서 뒷담화하는 사람 있고, 상사니까 내가 어떻게 못하고요. 또 이게 사내 분위기래요. 여기 문화래요. 그래서 아, 이거 아니다 싶은데도 말 못하고, 어, 참느라, 아, 뒷골 땡기는 때 있죠. 자, 우, 이, 이 부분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다 싶으면요, 과감하게 부딪혀서요, 조금 바꾸려고 하는 용기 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 안의 변화, 또 내 조직에서의 이 변화가 나를 자꾸만 발목 잡습니다. 남들은 그 조직에서 참고도 잘 있는데 왜 나는 안 될까요? 네, 이거는요, 근본적인 것부터 내가 부딪혀봐서 아니면 빨리 포기하고 받아들이거나, 아무리 해도, 어, 자꾸만 여기서 뭐 우라가 치밀어요. 그러면 과감하게, 예, 한번 이야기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자, 이런 어떤 나의 문제점이 일단은 뭔지, 내가 지금 괴로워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자, 부딪힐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변화를 칠월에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하반기에 내 전반적인 운의 방향이 어, 길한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멈춰서 지금 살피는 칠월이 예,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성장할 수 있고요. 항상 보면 뭔가 썩은 뿌리를 뽑아내야지요. 그 자리에서 새순이 돋아납니다. 그래서 그래, 나 바뀌어야 돼. 아, 회사 저거 문제였는데 아, 참고 있었는데 안 되겠어. 자, 이런 일이 있으면 칠월에는 조금 어, 변화를 내가 바뀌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이게 조직의 문제라 그러면요, 적극적으로 투서를 해서 바꾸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아우 귀찮아요. 아우 불편해. 괜히 얘기했다가 찍히면 어때? 왜 이러면서 망설이게 되고, 자기 개발 아우 생각같이 쉽지 않아요. 어디부터 해야 될지 몰라요 해서 시도도 안 하게 되면요, 어, 얼마 안 가서 내 스스로가 그 직장에서 어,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강제로 퇴출당할 수도 있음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금전운을 보니까요. 자, 요 카드를 조금 자세히 보시면요. 예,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의 모습입니다. 자, 지금 뭔가 아, 될 것 같은 의욕이 되게 넘치고요. 막 으쌰으쌰 하는 마음이 넘칩니다. 근데 이 괘는 어떤 어, 경쟁을 예, 나타내는 어, 그런 전쟁의 괘입니다. 전쟁이라는 건 뭐냐면요, 내가 이기거나 뺏어오거나 아니면 뺏겨서 어, 피투성이가 아, 될 수도 있음을 나타내는 괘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재정의 흐름은요, 뭔가 공격적으로 해서 크게 그냥 어, 내가 어, 확장해서 얻으려고 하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지금은 공격해서 예, 내가 뺏어와야지, 예, 이번에 수익 내야지, 이 마음보다 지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이거 내실 관리 잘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단기 수익에 집착을 하고 계시나요? 음, 안 됩니다. 그리고 충동적으로 뭔가 투자에 뛰어드는 경우는요, 어, 금전 손실로 이어질 수 있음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히 계획 없던 지출 있죠? 그리고 누군가가 예, 유혹해서 하는 어떤 지출이 생길 수 있는데요. 자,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이스피싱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이, 이 보면요, 전쟁은 싸우는 게 목적이 아니라요, 이기는 방식을 내가 잘 준비해야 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지금 어떤 전략 없이 충동적으로 뭔가를 한다. 근데 의욕은 또 넘치네요. 자, 이게 문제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금전적인 부분에서 어떤 이득을 내려고 하는 이, 이, 이 마음을, 음, 열망을 좀 가라앉히시고 지금 내가 있는 거 요거 잘 살피시는 게 훨씬, 예, 유리하다는 거 꼭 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 이 의욕을요 절제하지 않게 되면, 어, 많은 리스크가 남게 될 수도 있는 칠월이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인관계의 운을 보니까요. 자, 카드를 보면요. 어, 작은 것이지만요. 어, 작은 걸음이지만 균형을 잘 잡아야 됩니다. 신중하게 처신하고, 어, 면밀하게 균형을 잘 잡는, 어, 그런 어떤 시간이 요구됩니다. 자, 칠월달 호랑이띠 분들이요, 인간관계에서는 말과 행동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덜어내는 게 좋습니다. 말도 조금 덜어내고요. 좀 줄이시고요. 또 목소리도 조금 낮추는 게 유리합니다. 어떤 강한 인상이나 또 과한 친절보다는 조용하고 또 진심 어린, 어, 태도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준다는 걸 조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기존 인맥에서 뜻밖의 도움이나 어떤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예, 새로운 인연은 너무 깊지 않게 가볍게, 예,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관계의 중심을 잡되 지나치게 나서거나 또는, 어, 뭐가 지나치게 뭔가, 어, 이렇게 간섭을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상황에 맞게 나는 약간 한 걸음 뒤에 물러나서 살펴보시고 조용하게, 예, 다가가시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자, 큰 걸음보다는요, 가볍고 정갈한 발걸음이 더 이 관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를 너무 설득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이해하려는 자세로 다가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어, 좀 나를 낮추는, 어, 그런 말로써 이 관계를 유지하신다 그러면 더 오랫동안 좋은 관계가 유지될 수 있음을 좀 기억하세요. 자, 칠월의 조언을 보니까요. 자, 여기 카드 속에 나는 열심히 그냥, 예, 머리 쓰면서, 어, 가고 있는데, 어, 가는 길이 자꾸만 장애물이 있는 모습입니다. 요 개는 수상건이라 그래서요. 길이 막히고 돌아가야 하는 형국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직진하고요, 빨리 가고요, 결과 내고 싶고요, 막 그냥, 어, 조급한데, 예, 빨리 가려고 하면 할수록 꼬꾸라지기 쉬운 때입니다. 이번 달에는, 어, 좀 우회하세요.
그리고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 정리하세요. 재검토가 필요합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결과보다는요, 내 스스로가 만족할 수 있는 일상에서 복을 받습니다. 지금 가려는 길이 잘못됐다는 뜻이 아닙니다. 틀렸다는 말이 아닙니다. 돌아가는 길이 더 안정적이고 또 정확할 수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자, 요 괘는요, 무망이라 그래서요. 어, 내 뜻대로 어, 움직이기보다는 자연의 흐름을 인정하는 것이 복을 부른다라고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어, 나 열심히 했고 내 계획대로 나 어, 루틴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또한 과정이라 생각하시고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흐름을 음, 이 또한 이유가 있겠지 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가게 되면 분명히 수호신은요, 어, 예기치 못한 곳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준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내 머리로 어, 내가 생각한 대로 나 논리적으로 판단을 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이 계획대로 내가 움직이면 짠하고 어떤 결과가 어, 올 거라는 그런 어떤 믿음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는데요. 어, 칠월의 호랑이띠 분들에게는 어, 그런 믿음이 자꾸만 무너집니다. 어, 왜 내 뜻대로 안 되지? 예, 왜 결과는 내 노력한 것보다 왜, 어, 어, 요렇게 미비하지? 예, 라고 어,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 마음을 탁 내려놓고 어, 내 노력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아. 다 이유가 있겠지 뭐 하는 이, 이 내려놓음의 마음을 가질 때 운은요, 그때 신이 예, 도움을 줍니다. 그때 가피가 내려온다는 것을 지금 수호신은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호신은 분명히 도와주려고 호랑이띠 분들의 옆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닌 방향을 자꾸만 갑니다. 그러니까 어, 엉뚱한 곳에서 어, 힘을 빼고 있으니까 수호신은요, 그냥 탁 멈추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무기력하게, 그리고 어, 아주 그냥 어, 이게 왜 안 되지 하고 나를 자꾸만 멈추게 되는 어떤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자, 저는요, 이 또한 가피라고 봅니다. 왜냐? 예, 때로는 그냥 다 내려놓고 그냥 열심히 할 뿐인데, 열심히 했는데 생각지 않았던 어, 부분에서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그래서요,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라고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내 욕심, 그리고 이 욕심에 찬 계획, 자, 이게 예, 열심히 또 그걸 또 열심히 예, 합니다. 자, 그래서 안 되면 우리는 기대에 못 미치면요, 또 실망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이 패턴이 과연 옳은 걸까요? 과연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 방법일까요? 수호신은 그렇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때로는 어, 좀 정직하게 내가 원래 하던 데 그냥 꾸준히 어떤 기대하는 마음보다는 열심히 하는 과정을 좀 즐기면서 어, 간다 그러면 수호신이요, 그때 기회를 열어주고 방향도 잡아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잠시 내 생각을 내려놓는 칠월을 보내신다 그러면요, 수호신은 분명히 내가 가야 될 길의 흐름이 명확하게 보여준다고 하니까요. 자, 호랑이띠 분들 칠월 절대로 멈춘 게 아닙니다. 방향을 바꾸는 음, 한 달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행운의 색깔은요, 회색인데요. 나의 주장, 내 감정을 명확하게 드러내기보다는 조금 조용히 좀 감추기도 하고 또 그냥 묻어가기도 하고, 예. 자, 그럴 때 가장 좋은 색깔이요, 회색입니다. 회색은 검은색과 하얀색을 잘 섞었을 때 나오는 색깔이기 때문에 예, 칠월에 너무 튀지 않게 예, 회색을 가까이 하면서 내 마음의 중심 균형을 잡아가신다 그러면 분명히 예, 하반기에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방향을 잡게 되실 겁니다. 자, 나비쌤이 항상 응원할게요.